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죄를 짓지 아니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백성이 주님께 죄를 지어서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그들을 원수에게 넘겨주시게 될 때 멀든지 가깝든지 백성이 남의 나라로 사로잡혀 가더라도 그들이 사로잡혀간 그 땅에서라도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사람의 땅에서 주님께 자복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죄를 지었고 우리가 악행을 저질렀으며 우리가 반역하였습니다 하고 기도하거든 또 그들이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사람들의 땅에서라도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회개하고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과 주님께서 선택하신 이 도성과 내가 주님의 이름을 기리려고 지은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거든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계시는 곳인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사정을 살펴보아 주십시오. 주님께 죄를 지은 주님의 백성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사십 절 나의 하나님, 이곳에서 사람들이 기도할 때마다 주님께서 눈을 떠 살피시고 귀를 기울여 들어 주십시오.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거든, 이런 말씀 제목입니다. 네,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거든. 오늘 말씀을 어떤 사람들이, 그러니까 유대인들, 이스라엘인들이 들었는데 어느 시기의 사람들이냐 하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오늘 말씀을 읽을 때 굉장히 감동이 됐어요. 그리고 그걸 기억하면서 자기들의 그 과거 역사를, 특히 신앙의 정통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엄청 이방 땅 포로로 잡혀간 그 땅에서 통곡하고 눈물을 지었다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 강변에 앉아서 시편 백삼십칠 편에 보니까 그 포로민들이 고향을, 특별히 성전, 예루살렘 성전, 그 생활했던 그거를 돌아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고백한 그런 시편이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인데 이런 고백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정서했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우리가 바벨론의 강변 곳곳에 앉아서 시온을 생각하면서 울었다. 예. 바벨론 포로 거기에서 예, 시온 성전을, 이게 솔로몬이 여기에 한 오백 년 전이 되겠죠. 바벨론 요 포로 기간에 지금 이, 이걸 생각하는 거는 솔로몬 시대는 거의 한 오백 년 전입니다. 성전을 세워서 얼마나 부강하고 영광스럽게 됐는데 그걸 생각하면서 그걸 잃었기 때문에 이제 슬피 울었다 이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십일 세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참 풍요롭다 할 수 있는 물질 문명의 거대한 수레바퀴에서 내 삶을 그 휘말려 돌아가면서 살고 있는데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자유인이라 할 것 같은데 저는 그렇습니다. 목회자로 보니까 정말 시대가 갈수록, 시대를 지나갈수록 사람들이 마땅히 해야 할 아름다운 일을 못해요. 근데 나름대로는 뭐, 뭐 시간이 있고 여유가 있고 어? 하면은 즐기면서 우리가 하고 싶은 거 산다는 것 같지만 보십시오. 한숨 쉬면서 사는 사람들이 갈수록 더 많아집니다. 한숨 쉬고 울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에 보이지 않게 많아요. 뭐 우리 새 정부 돌아가고 가지고도 뭐 이렇게 잘못된 사람 개인적으로 예? 뭐 죽게 된 사람들, 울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 물질 문명이, 물질 문명으로 대표되는 바벨론 도시, 이게 우리들에게 많은 걸 주는 것 같지만 우리는 뭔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 속박, 사로잡혀서 그 거대한 도시 문명이 돌아가는데 하나의 부속품처럼 도시 문명 유지의 한 수단으로서 내가 도구처럼 쓰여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회의가 들 때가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 생명을 사랑하기 때문에 진짜 아름다운 생명, 풍성한 생명, 자유로운 생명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스스로 돌아보라고 합니까? 자, 첫 번째 보니까 우리가, 자, 시작. 우리는 모두 이 시대에 사로잡힌 포로들인가. 자, 다양한 형태의 도시 문명, 이 도시 문명에서 내가 뒤떨어지지 않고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바벨론 문명에 사로잡혀 있는데, 어떤 사람 보면 물질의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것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끝없는 소유욕과 성공 강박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자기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끝없는 소유욕이 자기를 컨트롤하고 소유 강박이 자기를 끌고 가게 그렇게 내버려 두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두 번째 보면은 관계의 바벨론이 있습니다. 외로워서 다른 사람 나를 어떻게 볼까 늘 염두에 두면서, 물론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과도하게 타인의 시선과 인정에 목마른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자기 자신이 실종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뿐만이 아니죠. 미래의 바벨론이 있습니다. 늘 앞날의 계획이 있어요. 좋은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 계획이 나를 끌고 가게 만들어요. 오늘의 좋은 것들을 다 거기에 사로잡히게 해서 못하게 만듭니다. 불안과 걱정이 늘 앞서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잠시도 영적인 대화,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럴 시간이 없는 거예요. 불안과 걱정을 해소할 수 있는 미래의 계획을 향해서 자기 모든 것을 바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가 않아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과거에 바벨론에 사로잡힌 사람도 있어요. 늘 보면은 옛날 자기에게 상처 준 사람, 힘들게 한 사람, 잘못된 어떤 관행들, 여기에 피해를 본 것, 그거에 대한 후회와 자책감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지금 있는 좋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늘 그런 시각으로 판단하고 보고 섣불리 결론 내리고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과거의 바벨론에 사로잡힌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자유한 것 같지만 여기에 다 대부분에 포함되어 있는 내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서커스단에 가보면 코끼리가 그렇게 덩치도 크고 하는데 말을 잘 들어요. 그리고 그 힘을 마음대로 발휘해서 뭐 서커스 무대를 때려 부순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족쇄에 묶여가지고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족쇄에 묶여서 그 족쇄 말뚝을 뽑아낼 수 있는 힘이 나중에 커서 그 힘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어렸을 때에 그렇게 길들여서 훈련됐기 때문에 실패의 학습 안 된다는 거 학습이 삶에 배어가지고 영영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코끼리처럼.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새로운 일을 하실 수 있고 새 일을 창조하실 수 있는데 늘 보면 이런 어떤 바벨론에 포로된 것에 사로잡혀서 이것이 내 운명이다고, 이것이 내 삶이다고 이렇게 체념하게. 하나님은 앞으로 나아가면서 죄를 이기고 무지를 넘어서서 진리를 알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예배해 주신 에덴의 자리가 있잖아요. 에덴의 자리가 꽃자리예요. 그 자리에 우리를 늘 인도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죄악의 사슬을 또 여러 가지 환난과 시련의 그 방해를 다 넘어서서 에덴의 자리로, 꽃자리로 인도하려고 하는. 그런데 감옥 안에 갇혀가지고 뭔가에 사로잡혀서 거기서 뱅뱅뱅뱅 돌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시인들은 사람의 모습을 통찰하고 넓게 깊게 봐요. 예. 꽃자리라는 시를 쓴 그 구상 시인이 있는데 이 사람이 사람의 모습을 너무 잘 알아요. 살아가고 있는 모습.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자, 그 속박에서, 그 억압에서, 그 사슬에서 매여 있기 때문에 내 삶이 그렇지, 거기 벗어나야 돼요. 우리가 우리 자신이 바벨론의 포로 상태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도시 문명이 가속화되고 물질 문명이 가속화되고 뭐 복잡한 것이 많을수록 옛날에 아무것도 없을 때 단순한 삶일 때 인간관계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내 안에 바벨론 포로 상태를 인정하고 무엇이 나를 사로잡고 있는지 정직하게 살펴보십시오. 물질 그건가요? 아니면 인정욕구인가? 아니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인가? 아니면 과거의 상처인가? 솔로몬이 예언했어요. 솔로몬의 예언적 기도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어떻게 오백 년 후에 되어질 일을 이 역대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기도한 내용 중에 일부 내용이 지금 오백 년 후에 포로 잡혀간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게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근데 포로로 잡혀갈 수 있고 또 그게 회복될 수 있다는 그 귀절이 그 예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사로잡혀 갈 것을 본 거예요. 바벨론 군대가 자기를 사로잡힌 게 아니라 영적인 신학자들은 이렇게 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 죄가 저들을 사로잡아서 지금 바벨론 포로 상태에 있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오늘 삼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인간의 보편적인 죄성이, 솔로몬도 그런 걸 통찰했어요. 성전을 세워놓고 영광스럽고 그렇게 성전 낙성식에서 그렇게 호화롭게만 그 식을 하고 온 게 아니라 먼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예언적 안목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육 장 삼십육 절에 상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 죄를 짓지 아니하는 사람은 없다. 예외가 없다는 겁니다. 인간의 한계가 분명합니다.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우리 모두는 죄의 사슬에 예, 묶일 수밖에 없다. 뭐 무슨 잘못을 했다는 범죄 그것만이 아닌 게 아니라 어리석고 연약하고 무지하고 늘 실수할 수밖에 없고 오해하고 또 상처를 순간순간 그걸 더 쌓아가고 이런 모습, 그런 삶에 따른 그 삶의 결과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인간의 보편적인 죄성, 우리도 나도 예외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결국은 두 번째는 포로될, 포로된 현실을 맞닥뜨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육 장 삼십육 절 하반절에 이렇게 됐죠. 자, 시작. 이 백성이 주님께 죄를 지어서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그들을 원수에 넘겨주시게 될 때 멀든지 가깝든지 백성이 남의 나라로 사로잡혀 가더라도, 예, 그러지 않을 때인데 다 사람들의 모습을 예측하고 이런 날이 오겠다. 죄를 지으면 반드시 그 삶의 대가를 자기 스스로 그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 있을 수밖에 없다. 죄의 결과는 속박입니다. 포로된 거예요. 자유가 없습니다. 참 자유가 없어요. 자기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또 그렇게까지 또 끌고 가는 겁니다. 다양한 형태의 속박이 죄의 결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 솔로몬은 돌이킬 수 있는 가능성을 여기 적어놓고 있어요. 자, 희망을 제시하는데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시작. 그들이 사로잡혀간 그 땅에서라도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사람의 땅에서 주님께 자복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죄를 지었고 우리가 악행을 저질렀으며 우리가 반역하였습니다 하고 기도하거든. 자, 이거 보시면 아, 제일 첫 출발이 뭐냐면 포로된 거, 속박에서 벗어나려면 아, 나는 그 상태에 있구나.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포로 속박되어 있는 건 바벨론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국력도 아니고, 아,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뜻에서 벗어나 있는 마음으로 정말 자기 자신을 그렇게 진단해야 돼요. 저는 교회 생활 잘하시는 분 보면은 출발에 이런 지점이 있더라고요. 예. 내가 죄인이라는 거. 하나님 앞에서 어긋나 있다. 하나님 보시기에 삐뚤어져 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다. 이렇게 출발하고 신앙생활 하시는 분은 잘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뭐 잘못했는데 늘 그 안에 그런 힘이 작용하는 사람들은 늘 신앙생활 할 때마다 걸리고 넘어지는 일이 많더라고요. 자각, 자각에 마음을 돌이켜서 내가 사로잡혀 있다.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했으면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고 자복하는 거예요. 스스로 아, 나는 죄를 지었다. 악행을 저질렀다. 하나님 보기에 하나님 앞에서 반역스러운 삶의 모습이다. 이렇게 회개하고 자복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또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죠. 자, 시작. 또 그들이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사람들의 땅에서라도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회개하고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과 주님께서 선택하신 이 도성과 내가 주님의 이름을 가리려고 지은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거든. 자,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이 말이 뭐예요? 전심으로 돌이키는 거예요. 전심으로 돌이켜. 마음을 다하고 그냥 너는 죄인이다, 뭐 회개하라 이래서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라 자기가 인정해서 마음을 다해서 내 잘못이 이것이구나 내 흠이, 내 스타일이, 내 사고방식이, 내 가치관이 이것이었구나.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구체적으로 성전을 향해서도 기도하라고 했죠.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라고. 아, 솔로몬이 그런 이 말씀에 따라서 정말 오백 년 후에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방향을, 예루살렘에 있는 방향을 들고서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자, 그러면 우리도 성전을 향해서 기도해야 돼요. 사람을 향해서 할 게 아니고, 세 번째는 성전을 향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성전이 뭡니까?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그분께 의탁하자. 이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구약과 다르게 구약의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고 하나님 계신다겠죠. 그곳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니까 바벨론에서도 구체적으로 예루살렘 성전 있는 곳을 향하여서 기도를 해야죠. 근데 지금은 여러분, 이게 여기는 예배당이에요. 건물이죠. 또 여러분 목장 모임하는 그 집도 건물이고 장소. 지금의 성전은 뭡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약속이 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을 성전 삼아서, 여러분 마음을 성전 삼아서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을 바라봐야 돼. 예수님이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자, 따라서 해보세요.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내 마음 안에 예수님을 모시면 내 마음이 성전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나를 모시고 있다가 하나님을 교회당으로 오고 성전을, 좋은 화려한 성전을 가고 목장 모임을 가도 내 마음이 예수님 모시지 않으면 그곳은 성전이 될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 와서 예배 드려도, 예? 예배 드려도 마음에 내가 예수님 모시지 않으면 예배당에 와 있는 게 아니에요. 성전에 와 있는 게 아니에요. 신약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참된 성전임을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했죠. 예수님이. 자, 시작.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일으킬 죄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 오셨을 때는 성전은 또 다른 성전이죠. 예루살렘에 있는 건 맞는데 그 장소에 성전이 있었는데 그때 솔로몬 성전은 다 파괴되고 바벨론이 와서 그 전쟁에서 파괴된 겁니다.
오백 년 동안 유지가 되었어요. 유대인의 정신적인 고향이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두 번째 성전을 지었어요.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그것도 나중에 로마가 파괴한 겁니다. 다음에 또 로마 그 제국 시대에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헤롯, 헤롯 대왕이 큰 성전을, 헤롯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 성전을 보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내가 사흘 동안 이렇게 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아, 특별한 성전 건물을 말한 게 아니라 당신 자신이 육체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산 제사를 드렸어요. 십자가에. 그래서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 갈 수 있다. 이걸 약속하신 거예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시작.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 가운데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사셨다는 거는 이렇게 이제 그 스케노라고 헬라 보면 하나님이 이 땅에 장막을 치고 오셨다 그런 뜻이래요. 장막을 치셨다. 성전을 치셨다. 예수님 자신이 육체로 그렇게 오셨다는 거예요. 자, 그, 그래서 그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인데 하나님이 예수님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런 영광이 있게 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들어오면, 여러분 마음에 들어오면 예루살렘 성전 뭐 이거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을 통해서 이루어질 일을 말씀하신 거예요. 해방시키는 거, 포로된 자를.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죠. 자, 예수님 통해서 이런 일이 여러분들에게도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자, 시작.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여기 보면 특징이 포로된 자, 눈먼 자, 억눌린 자에 다 이렇게 벗어나게 돼요. 자유하게 돼요. 그런 은혜가 예수님은 성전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니까, 자, 따라서 해보세요. 성전 되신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삽시다. 바벨론에서도 얼마나 이 사람들이 정말 이때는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그렇게 마음으로 사모하고 그걸 바라보고 눈물을 짓고, 다니엘 같은 사람은 시간을 정해놓고 그걸 바라보고 기도하고. 그럼 우리는 그런, 그런 일은 없지만 내 마음에 지금도 영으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늘 모시고 말씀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주님, 내가 어떤 속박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무엇에서 자유하지 못합니까? 내 아름다운 삶, 축복된 삶, 충성한 삶, 그걸 방해하는 내 속박이 뭡니까? 이것에서부터, 이 사슬에서부터 자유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생명이 다시 회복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을 이렇게 가실 때, 어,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신데 약속해 주신 게 있잖아요. 뭘 보내주시기로 약속했어요? 성령님을. 그래서 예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내 생각, 내 정신이 아니라 성령님이 마음속에 늘 깨닫게 하고 감각을 주는 그런 마음이에요. 성령님이 그게 우리에게 계속해서 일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자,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시작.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자는 예수님 정신을 가져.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생각해. 예수님이 원하는 것만 계획을 하게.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늘 그렇게 그런 방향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 이렇게 하시면 기뻐하실까? 그 정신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령께서 깨닫게 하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입니다. 바벨론 강가에서 있었던 사람들은 뭐 건물 바라보는 것이 뭔 특별한 게 있겠습니까? 그럴 수 있는 정신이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있는 거예요. 바벨론 강가에서 얼마나 정말 간절하게 바라고 눈물로 목 놓아서 노래 부르고 그 옛날 영화로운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런 것들을 실제 그들께 펼쳐졌습니다. 그거 뭐냐면 정신입니다. 그 마음의 영이에요. 이미 전에는 잃어버렸던 그 정신인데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그 정신이 있는 것이죠. 그 보니까 천구백칠십팔 년에 독일의 그 혼성 그룹, 보컬 그룹인데 보니엠이 발표한 곡인데 그 바벨론 강가에서라는 노래가 있어요. 아, 이 노래를 보면은 참 그 정신이 얼마나 간절했을까. 그게 전해져요. 이 노래를 통해서 보면. 아, 잠깐 예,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저 사람들이 정신 마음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저기에 여러 단어가 나오는데 그 중에 반복된 게 자이온, 시온, 그 유대인들이 시오니즘이라 그러죠. 그게 아주 정신이 뚜렷한데 바벨론 포로 시대 또 바벨론 도시 문명이 그 이스라엘 민족들 조롱하듯이 바벨론 문명에서 누리게 된 아름다운 일들을 노래를 불러봐라, 한 곡 좀 불러봐라 이러니까 우리가 그런 가운데 어떻게 주님의 노래를 부를 수가 있겠냐. 그럴 수가 없었다. 그러면서 옛날 그 영화로운 시대를, 솔로몬 다윗 시대, 성전 시대, 그걸 이렇게 회상하면서 성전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간절하게 울고, 그래 뭐냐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뭐냐, 우리 입에서 여기서 지금 흘러나오는 말과 마음의 묵상들이 오늘 밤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accept 되는 거죠. 열납되기 바란다 그죠. 자, 여러분들 지금도 삶의 무거운 짐들이 예, 많을 텐데 바벨론 포로 있는 사람도 도시 문명 가운데서 포로되어 가서 시온을 그리워하고 그 시온에 주시는 하나님의 자유와 기쁨, 참된 안식, 그걸 그리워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간절히 바라는 그 정신이 있었다 그죠. 자, 여러분 어떤 억압이 있습니까? 억압에서 어떻게 벗어나겠어요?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그 성령님의 힘을 의지해서 내 생각과 사고방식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그래서 내 입술에서 나오는 말들 한마디 한마디, 또 마음에 묵상하는 것, 그것들이 다 하나님께 accept 되는, 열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그렇게 할 때 반드시 해방과 자유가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에덴의 자리를 향해서 자 나아가야 된다. 에덴의 자리 꽃자리였어요. 아까 시를 우리가 읽었는데 마무리 다 뒤에까지 읽어보면 이렇게 얼마나 이렇게 잘 묘사가 됐는지 몰라요. 꽃자리라는 다시 아까 그 시를 다시 한번 읽어봐요. 자, 시작. 나는 내가 지은 감옥 속에 갇혀 있고 나는 네가 만든 쇠사슬에 매여 있고 그는 그가 엮은 동아줄에 묶여 있다. 우리는 저마다 스스로의 굴레에서 벗어났을 때 그제서야 세상이 바로 보이고 삶의 보람과 기쁨을 맛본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어떻게 했을 때 주님이 내 마음에 성전 삼고 계시고 그 주님의 영인 성령님에 따라서 그 음성에 따라서 그 주시는 생각과 그 열정에 따라서 내가 간절하게
내 입술의 말과 또 마음의 태도를 올려드릴 때 거기에서 참된 자유가, 족쇄가 풀리고 사슬이 끊어지고, 그래서 그 있는 자리, 그 자리가 꽃자리, 에덴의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 자, 여러분은 마음의 성전 오신 예수님을 붙잡으시고 그분께 의지하십시오. 그분께 맡기시고 의탁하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성령님이 늘 여러분들을 억압이 아닌, 족쇄가 아닌 자유와 해방의 기쁨의 안식의 자리로 인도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